안녕하세요. 우리 횬쌤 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뭐뭐 하는 방법, かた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かた는 동사의 ます형에 접속합니다. かた는 어떤 동작을 하는 방법이라는 의미로 ます형 자리에 かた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1그룹 동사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作る, かた, 作り方, 만드는 법. 読む, かた, 読み方, 읽는 법. 使う, かた, 使い方, 사용하는 방법. 다음은 2그룹 동사입니다. 食べる, かた, 食べ方, 먹는 법. 教える, かた, 教え方, 가르치는 방법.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회화에서 빈도수가 높은 かた 표현입니다. 飲み方, 마시는 법. 使い方, 사용법. 行き方, 가는 법. 食べ方, 먹는 법. 見方, 보는 법. 教え方, 가르치는 법. 3그룹 동사입니다. する, かた, 仕方, 하는 법. 来る, かた, 来方, 오는 법. 참고로 仕方는 ない와 붙어서 仕方がない, 방법이 없다 라는 관용적 표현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럼 かた가 들어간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는 방법을 모르겠다. 가다, 行く, 뭐뭐 하는 법, かた, 알다, わかる. 行き方がわからない, 가는 방법을 모르겠다. 여기서의 주의점, わかる는 목적격 조사 が와 함께 쓰입니다. 사고방식이 다르다. 생각하다, 考える, 뭐뭐 하는 방법, かた, 다르다, 違う. 考え方が違う. 생각하는 법, 사고방식이 다르다. 만드는 법은 간단하다. 만들다, 作る, 뭐뭐 하는 방법, かた, 간단하다, 簡単だ. 作り方は簡単だ. 만드는 법은 간단하다. 飲み方, 마시는 법. 食べ方, 먹는 법.
이키카타, 가는 법. 츠카이카타, 사용법. 미카타, 보는 법. 시카타, 하는 법. 오시에카타, 가르치는 법. 오늘 배운 마스형의 かた는 다른 사람에게 방법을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がんばれ! はい、それではまたじゃね。